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creep, crawl, 기다라고 번역이 되는 표현인데요. 어떻게 다를까요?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crawl입니다. crawl은 내 발로 서서히, 빨리 가는 개념을 crawl이라고 안 합니다. 서서히 가는 거죠. 느리고 어렵게 간다. 거기에 강조점, 방점이 찍히는 거죠. 땅을 따라서, 즉 바닥을 따라서 몸을 쭉 뻗습니다. 그리고 끌어당깁니다. 그러한 느낌이 들죠. 그냥 쉽게 말하면 어렵고 힘들게 기어가는 겁니다. 그게 crawl이죠. 그러면 creep은 뭐죠? 이 C R E E P 할 때 E가 두 개이기 때문에 발음을 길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creep은 뭐냐? 배가 땅에 가까운 상태로 기어가는 거죠. 또는 몸을 구부리고 몰래 다가간다. 이것이 다릅니다. 남 모르게 숨어 있다가 갑자기 팍 공격할 때, 그럴 때도 creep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reep을 명사로 하게 되면 그렇게 가만히 있다가 불쑥 나타나고 좀 징그럽고 재수없고 그런 사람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단어가 들어간 예문들을 하나하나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It is common for a bug to crawl in your ear 또는 It is common for a bug to creep into your ear. 그냥 이럴 때는 어렵고 힘들게 걸어간다 그런 느낌 없습니다. 그냥 기어간다죠. 그런데 crawl은 in your ear 이렇게 했죠. creep은 into your ear. 그래서 creep, 다가가서 그쪽으로 들어간다고, crawl은 in, 그러면 to는 필요 없죠. 그런데 사실 in your ear는 그 안에 귀에 이미 들어가 있는 거고요. into 하면 그쪽으로 들어간다 해서 약간 느낌이 달라집니다. 저하간 첫 문장에서 creep과 crawl은 거의 의미 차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 뭐 그 벌레의 몸이 귀에 얼마나 가까이 다가가느냐 그런 느낌 없어요. 그냥 기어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입니다. Most of the babies do the tummy crawl across the floor. 아기가 기어가는 거죠. 그럴 때 바닥을 가로질러 tummy crawl, 배를 끌면서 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creep 단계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몸을 약간 더 일으키는 거죠. Traffic slowed to a crawl. 교통이, 지난번에 다뤘죠. 교통의 흐름인데 교통의 흐름이, 즉 차량이 slowed, 느려졌죠. 그래서 to a crawl, 굉장히 느리고 어렵게 간다는 느낌이죠. 예를 들어 평소 십 분이면 갈 거리를 세 시간 걸린다. 이러한 느낌 있죠. 그 안에 짜증도 나고 막 답답하고 그런 느낌. To a crawl 이렇게 표현합니다. Time crawls when you're undergoing major stress.
큰 스트레스 받을 때면, 여기서 주된 스트레스 이상합니다. 큰 스트레스 받을 때면 시간이 굉장히 늦게 가는 거죠. 그리고 너무 늦게 가고 힘들게 간다. 그러한 느낌이 time crawls가 되겠습니다. The hours crept by. 이번엔 creep의 과거인 crept를 썼는데요. creep by 그러니까 쑥 지나갔다는데 남 모르게 훅 지나가 버린 거죠. 여러 시간이. 어? 이렇게 빨리 흘렀나? 이러한 느낌인데요. 약간 그 crawl과의 느낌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입니다. I saw the fear creeping in your heart 또는 into your heart 해도 상관없습니다. 나는 그 두려움이 creep, 기어 들어가는 거죠. 너의 마음속으로 이 두려움이 기어 들어가는 걸 보았다. 그러니까 너의 마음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되는데 상징적 의미겠죠. 하지만 fear와 creep이라는 동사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죠. 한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입니다. It is like a silent invader that creeps into your house while you're sleeping. 네가 자고 있는 동안에 너희 집으로 몰래 들어오는 무언의 침입자다. 이것은 마치 무언의 침입자 같다. 이런 내용인데요. 앞뒤 내용이 없으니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자고 있는 동안에 몰래 들어왔다. 그리고 들어오는 걸 눈치 못 챈다. 이런 느낌이 creep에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입니다. It can linger and creep up on you. 자, 이것은 linger, 사라지지 않고 계속 머물러 있는 거죠. 그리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creep up on 하면 on 다음에 나오는 것을 덮친다란 뜻입니다. 즉 나도 모르는데, 물론 덮친다 아니죠. up이니까 위로 올라간다. 즉 예를 들어서 어렸을 적에 그 응침, 아, 뭐 정확히 밝힐 수 없습니다만 아, 손가락으로 하는 이상한 행동이 있습니다. 그걸 할 때 보통 앉아 있다가 상대방이 모르는 사이에 일어나면서 공격을 감행하는 겁니다. 이게 creep up on이에요. 그래서 머물러 있다가 너에게 갑작스럽게 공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Age is creeping up on him. 나이가 그에게 가만히 있다가 위로 공격을 한다. 이거는 이상하고요. 아이고, 어느새 나이가 이렇게 들었네. 나이 들은지도 몰랐네. 아이고 이런. 이러한 느낌이에요. 즉 나이는 들어가는데 시간은 흘러가는데 모르고 있다가 쓱 보니까 아이고, 벌써 세 살이 더 먹었네. 이렇게 된다. 라는 느낌이 바로 age is creeping up on him 이렇게 되죠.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에서는요. creep을 명사로 했습니다. You are such a creep.
너 참 정말 어떻게 그러냐? 너 어떻게 그렇게 재수가 없냐? 너 어떻게 그렇게 숨어서 남들 공격하고 욕하고 그러냐? 이 못된 놈아. 이러한 느낌이 You're such a creep이죠. 징그럽다는 얘기입니다. 어이, 징그러워. 저리 가, 저리 가. 이러한 느낌. 그것이 바로 You're such a creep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기다라고 표현되는 creep 그리고 crawl. 기다란 행위로는 큰 차이 없지만 그 외의 느낌은 완전 다르죠. 이 다름을 확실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길 기원하면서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어떤 것을 굉장히 싫어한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hate 그리고 loathe. 어? loath도 있나? 좌우간 다음 시간에 어떠한 내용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